안녕하세요. 좋을씨고의 꽃베란다 이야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소리하며 꽃을 키우는 꽃쟁이 좋을씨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들 지, 잘들 지내시나요? 예, 좋을씨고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반가운 소식으로 이렇게 영상에 나왔는데요. 자, 드디어 많은 분들이 오, 오, 이것 좀, 이것 좀 공부해 주세요. 저 기다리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어, 오늘, 어, 아시죠? 무슨 날인지. 예, 맞아요. 마이어반과 좋을씨고와 함께하는 식물등, 예, 레일 식물등 올인원 세트 공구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자, 레일 식물등 공구는 십구 일 월요일부터 해서 이십 일, 이십일 일 수요일까지만, 딱 삼 일까지만 저희가 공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영상 보시고 레일 식물등 기다리신 분들 이번 기회에 구입해 보시길 좋을씨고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올해 올 겨울은 굉장히 유독 어, 꽃볼 보기가, 제라늄 꽃 보기가 굉장히 좀 많이 어렵지, 어려운 그런 계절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보다도, 어, 햇빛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뭐 흐렸다가 해가 한 이틀, 삼 일 떴다가 흐린 날이 삼, 사 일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가다 보니까 어제도 흐리고 오늘은 비 오고 다음 주는 또 계속 흐리고 비 오고 이 소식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꽃 키우는 사람들은 햇빛이 생명이고 식물 키우는 사람도 햇빛이 있어야 식물들이 건강하게 자라는데 요즘은 갈수록, 어, 식물, 꽃식물 키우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진 것 같습니다. 이제는 그래서 식물 등도 선택이 아닌 아마 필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올인원 세트 이렇게 구성한 이유는요. 저도, 어, 요, 그, 어, 그, 그 레일 식물 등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았어요. 되게 깔끔하고 예쁘고, 어, 그냥 편하게 그냥 한 스위치 하나 딱 키면은 식물 등이 쫙 내려와서 예쁘게 이렇게 키울 수 있는데 막상 개인이 그거를 구입하려고 하면은 뭘부터 어떻게 사야 되는지 구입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저 또한. 그래서 이것들을 조금 더, 어, 편하게 구입할 수 있게끔 마이어반 사장님과 같이 머리를 맞대고, 어, 레일 식물 등 요렇게 구성 세트로 해가지고 공동구매를 한번 해봅시다 라고 해가지고 시작한 게 바로 일 차 예, 공동구매였고요. 자, 이번에는 이 차 앵콜, 어, 공동구매입니다. 어, 써보니까, 식물등을 써보니까 정말 좋아요. 여기 식물등 아래 이렇게 선반, 그러니까 식물등도 식물등의 그런, 음, 쓰임, 쓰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레일 식물등을 오른쪽에 달 수는 없잖아요. 선반은 선반용 식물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식물 어찌됐든 그런 선반에 놓고 위에서, 어, 이렇게 플랜트, 플랜티어처럼 예쁘게 우리가 꾸며놓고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마, 어, 레일 식물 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별건 아닌데 이게 정말 별건 아니거든요. 근데 요렇게 지금 저녁 밤이거든요. 밤인데 이렇게 식물등 하나 이렇게 켜놓으면 되게 마음이 좀 푸근해지고 식물들도 건강하게 잘 자랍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좋을씨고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레일 식물등 어, 일 미터짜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이 미터 이렇게 아, 세, 그, 구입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 미터는 너무 짧고요. 보통 뭐 이십 평부터 해서 삼십 평, 사십 평 일반 베란다라면, 그리고 밑에 이렇게 뭐 어, 그 식물 선반까지 생각한다면 딱 이 미터가 딱 좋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미터 레일, 어, 선, 레일, 레일하고, 그 다음에 거기 부수적으로 등기구 이렇게, 예, 소켓까지 해서 다섯 개, 다섯 줄 내려갈 거고요. 그 다음에 삼십 와트, 어, 유에프오, 어, 빛솔 요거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다섯 개 요렇게 해가지고 올인원 세트로 구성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올인원 세트로 요렇게 구입하시면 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어, 나는 우리 집은 뭐 자가가 아니어서 그냥 어, 유에프오 식물등 요거 효과 좋으니까 이것만 필요해요. 근데 공구가가 너무 좋으니까 공구가로 구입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따로 링크를 걸어 둘 테니까 거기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일 차 때보다 이 차 때는 얼마나 더 저렴하게 공동구매로 진행하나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세한 내용은 제가 요 밑에 댓글란에다가, 어, 링크, 어, 댓글란에다가 제가 써둘 거고요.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거는 총 금액이에요. 그죠? 총 금액인데 인터넷가로, 어, 레일 이 미터 등기구 다섯 개, 빛솔 삼십 와트 유에프오 다섯 개 이렇게 하면 인터넷가로 이십오만, 이십오만 오천삼백 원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번 좋을씨고의 어, 공동 구매를 통해서 같이 똑똑하게 소비자들이 연대해서 많이 구입을 해주시면은 공동 구매로 진행한 이 시기 딱 삼 일 안에는 이십이만 이천사십 원. 와, 요렇게, 어, 공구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이번 기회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들 요 기회 꼭 잡으시고 레일식물등, 어, 한번 설치해 보시기를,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일 차 때도 많은 질문이 있었어요. 요 식물등 어떻게 설치를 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좀 많으셨는데요. 요거는 전기, 그러니까 베란다에 콘센트가 거의 없어요. 요거 위에 선, 전등 있잖아요. 전등 선에서 거기서 따서 전선을 다시 이렇게 해서 끌어들여서 레일식물 등을 이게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그거는 우리 같은 주부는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분을 이용하시면 좋냐면 동네마다 전기를 잘 다루는 전업사 사장님들이 계세요. 이분들 출장 잘 다니시거든요. 그래서 출장비 얼마입니까? 하면, 어, 지역마다 다 다르겠지만, 예, 그 얼마 안 주고도 오셔가지고 출장비 조금 받고 이렇게 설치해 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문의를 하셔서 이렇게 다시면 어, 빠른 시일 내에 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첫 구매 열 분께 요 사장님께서 음, 좋을씨고와 같이 이제 협업을 해서 공동구매를 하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첫 구매 열 분, 열 분께, 예, 이게 선착순인지 아니면은 뭐 추첨인지를 모르겠어요. 근데 선착순 같은, 선착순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가드닝건, 어, 사은품을 열 분께 제공한다고, 열 명, 열 명께 제공한다고 하셨고요. 그 다음에 설치 후에, 설치해서 후기 남겨주시면, 마이어반에 설치 후기 남겨주시면 십오 와트 빛솔 식물등 하나 어, 사은품으로 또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요렇게, 어, 빨리빨리 요런 것들을 좀, 음, 잘 받았어요. 또 이렇게 구입 빨리 해주시고 또 설치하는 거 후기 올려주시면 요런 혜택까지 있다는 거 놓치지 마시고 꼼꼼하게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일 식물등 필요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공동구매에 참여해 보시기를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날이 흐려요. 비가 왔어요. 그리고 다음 주는 여기 제가 보여드리죠. 예, 계속 날이 비오고 흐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봄이 오더라도 우리가 봄이 오면은 또 그 다음 계절은 뭐예요? 여름이 오죠. 여름이 오면 장마가 오고 또 아, 장마인가 싶은데 우리나라가 이제 어떤 기후적인 환경으로 인해서 어, 우기인지 이게 장마인지 모르는 그런 때가 지금 계속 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식물을 키울 때 더더욱이나 많이 필요한 게 식물등입니다. 근데 식물등 정말 효과 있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식물등 진짜 효과 있어요. 특히나 요 삼십 와트 유에프오 빛솔 식물등은요. 저도 쓰고 있지만 저희 밴드 회원님들도 꽃볼 동동 띄우신 분들 비결이 뭐냐고 물어보면 요 빛솔 어, 삼십 와트 식물등 아래에 놓은 제라늄들, 로즈버드, 뭐 러시아 제라늄들 꽃볼 굉장히 좀 까다로운 애들 있잖아요. 꽃볼 너무 잘 띄우시는 거예요. 그만큼 식물등이 어, 효과가 아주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믿고 구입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식물등만 따로 구입하실 분들은 링크 따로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걸 거기서 딱 삼 일 안에 어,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레일 식물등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누누이 제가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요렇게 제가 또 공동구매 진행하고 있으면, 아, 좋을씨고님 또 업체에다가 또 좋은 거 뭐 돈 받고 있는 거 아니야? 또 막, 어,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어, 일단은, 음, 어떤 매체를 통해서 제가 또, 어, 어찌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또, 어, 사, 국내 사장님들이 또 가드닝, 어, 원예를 담당하고 있는 이런 사장님들이, 젊은 사장님들이 좀 더 기운 내셨으면 좋겠고 또, 어, 사업이 좀 잘 되셔서 한국 가드닝이 좀 발전됐으면 좋겠고 또 어, 우리 소비자들은 요즘 또 살기 너무 팍팍하고 힘든데 가족들 눈치 보면서 꽃 키우고 <laughs> 이러는데 좀 더 어, 지혜롭게 또 뭐 몇만 원이든 몇천 원이든 좀 절약해서 같이 좀 똑똑하게 공동 구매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누군가가 주선해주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게 이제 언제까지 제가 하고 있을지 몰라요. 그러니까 꼭 필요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예, 좀 잘 생각해 보시고, 선택은 누가 한다? 좋을씨고가 좋아요 좋아요 한다고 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꼭 필요한 그런 레일 식물 등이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꼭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좋을씨고 이제 따뜻한 봄이 오고 제라늄도 꽃볼 동동 띄우고 또 종종 꽃 이야기 하면서 여러분께 또 이렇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자, 여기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링크는 여기 아래 댓글란에 제가 걸어둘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셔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또 모르시는 분들은, 또 상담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제가 마이어반 사장님, 사장님 전화번호 어, 제가 개인 어, 댓글에다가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꼭 음, 댓글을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고 좋다. 감사합니다.